오늘은 두피 관리하는 두 가지 방법, 세 가지 재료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오유입니다. 오늘은 헤어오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뭐 헤어 세럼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뭐 헤어 에센스라고 해도 되고, 아무튼 모발 관리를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는 구매해둔 아르간 오일이 있었는데 지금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 아르간 오일로 간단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저는 이 아르간 오일에 비타민 E와 그 다음에 스쿠알란 그리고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을 넣어주려고 해요. 스쿠알란은 지용성이고요. 그리고 비타민 E는 항산화제 역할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 넣어줄게요. 흔들어서 잘 섞어줄게요. 유통기한이 많이 남아있다면 비타민 E는 생략하셔도 되시고요. 스쿠알란 지용성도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이 남은 양을 유통기한 안에 쓰려고 스쿠알란도 넣어주었거든요. 그런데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도 어, 굳이 구입하기 번거롭다 하시면 아르간 오일 하나로만 관리하셔도 좋을 거예요. 그럼 이제 씻고 나서 젖은 모발에 이 아르간 오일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제가 머리카락에 바르려고 이 오일을 만들었어요. 얼마 후에 제가 단발로 머리를 잘랐고 겨울이 되니까 두피가 간지럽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르간 오일로 두피 마사지를 해봤어요.
샤워하기 전에 두피에 짜서 바르고 손끝으로 문질문질 마사지했어요. 양치도 하고 시간을 좀 끌다가 샤워를 했는데 글쎄 너무 촉촉하더라고요. 단 머리를 감고도 머리카락이 축 처지고 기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말이나 스타일링을 안 할 때 상황과 두피에 맞게 활용해보세요. 다음은 두 번째 방법 소개할게요. 두 번째 방법, 히말라야 핑크솔트 로즈마리 스케일링. 요즘 소금 샴푸, 소금 스크럽, 소금 스케일링 많이 들어보셨죠? 되게 히말라야 핑크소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소개해봐요. 히말라야 핑크소금은 이억 년 전 바다였던 히말라야 광산에서 채취하는 소금이에요. 요즘 바다 소금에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된다고 하는데 히말라야 소금은 그렇지 않아요. 팔십여 가지의 미네랄과 무기질, 철분이 풍부한 소금이에요. 저는 모발과 두피에 좋은 로즈마리가 있어서 함께 갈았는데 소금만 사용하셔도 됩니다. 로즈마리는 녹지 않고 두피에 남을 수 있으니 추천하진 않아요. 저는 비누 만들 때 사용했던 로즈마리가 많이 남아서 활용해 본 거예요. 우선 두피를 미온수로 충분히 적시고 샴푸에 솔트와 로즈마리를 섞어주었어요. 소금이 들어가면 샴푸와 샴푸바도 거품이 확 사라져요. 가르마를 바꾸면서 소금 샴푸를 올리고 가볍게 문질문질 해주었어요. 만약에 두피 상태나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을 땐 민간요법 말고 꼭 병원을 찾아보세요. 이렇게 스크럽을 하고 나면 샴푸 후에도 두피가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좋아요. 두피도 피부인데 그동안 간지럽고 건조하다고 신호를 그렇게 보냈는데도 제가 눈치가 없었네요. 이제부터 꾸준히 관리하려고요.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